사인의 덧셈 정리에 따르면요. 사인 x 코사인 델타 x 플러스 코사인 x 사인 델타 x 요런 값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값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사인 x가 마지막에 빠지는 걸요. 깜빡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여기 와서 다시 식을 전개하면 코사인 델타 x가요. 델타 x는 여기 적혀있죠, 버젓이? 델타 x는 0이라고 이렇게 적혀있으니까요. limit 델타 x는 여기다 적는 게 아닌데 밑에 적어야죠. 델타 x는 0으로 수렴할 때 코사인 델타 x가 코사인 0이니까 코사인 0 무한대분의 1이니까 1 빼기 0 무한대분의 1은 0. 일단 사인부터 정리를 해보죠. 사인 델타 x는 델타 x입니다. 0으로 수렴을 하기 때문에 정확히 0은 아니지만. 그리고 코사인 델타 x는 1 마이너스 델타 x의 제곱은 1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다가 식을 써보죠. 사인 x분의 델타 x, 여기 코사인 x, 사인 델타 x. 그럼 얘도 사인 델타 x가 아까 델타 x라고 했죠? 델타 x 코사인 x, 그다음 여기 마이너스 사인 x. 그럼 여기 사인 x가 소거되겠죠? 그러면 코사인 x라는 값을 얻을 수 있어요. 이제 코사인 함수 미분해 볼 건데요.
코사인, 이제 그냥 합공식 바로 쓸게요. 합공식 바로 쓸게요. 코사인 델타 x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델타 x 마이너스 사인, 아, 여기 이번에 코사인 x네요. 자, 아까 말했듯이 코사인 델타 x는 1이라고 했죠? 소거되고. 자, 여기 똑같으니까 한 방에 지워지겠죠? 자, 이제 이게 델타 x라고 했죠? 사인. 자, 이제 델타 x 약분하면요, 마이너스 사인 x라는 값만 남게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탄젠트 미분. 얘가 좀 고난도인데, 얘는 그나마 쉬운 거예요. 저번에 말해줬듯이 미분의 몫공식을 이용하면요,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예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x분의 1 플러스 사인 제곱 x, 아니죠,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 x라는 값을 얻는데요. 그럼 여기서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라는 값을 얻을 수 있는데요. 어디서 시컨트란 말이 많이 들어봤, 시컨트 x라는 말이 떠돌긴 하는데요. 시컨트 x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요. 첫 번째 증명 방법은 코사인분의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1이라고 했죠? 요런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4분원에서 그려보면요. 여기가 1, 여기가 1, 여기가 탄젠트, 여기가 시컨트거든요. 1이 아니라 여기가. 그래서 1의 제곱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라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얻어낼 수 있는 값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정통 방식으로 미분을 해볼게요. 탄젠트. 이번에도 당연히 합공식 바로 쓸게요. 플러스 그냥 델타 x로 쓸게요. 탄젠트 델타 x는 델타 x에 마찬가지로 그리고 또 앞에 델타 x 앞에 붙겠죠? 마이너스 탄젠트 x 분의 델타 x. 이제 얘를 올려줘야죠. 델타 x 탄젠트, 탄젠트 안에 있으니까 탄젠트 제곱 x. 아, 여기 1 마이너스가 빠졌네요. 그러면 플러스, 여기가 플러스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탄젠트, 여기 왜 또 제곱을 붙였을까? 여기 마이너스 이런 값이 나오게 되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탄젠트가 또 소거가 돼요. 자, 여기서 델타 x를 번분수꼴로 나타내지 말고 델타 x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자, 델타 x 제곱하면 0이 되죠? 여기 이제 뒤에 값도 없으니까 델타 x 이렇게 하고 델타 x 약분이 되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는 시컨트 x 이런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시컨트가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이건요 제가 말해두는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 자, 오늘 삼각함수 미분은 끝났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